두 번째 단계는 앞서 적은 경험들을 자세하게 분석해 보는 거예요. 각 경험들에 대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. 이 활동에서 가장 즐거웠던 혹은 좋았던 점은 무엇인가요? 왜 그 점이 좋았다고 느꼈나요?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? 활동에 따라 힘들었던 점은 없을 수도 있고 너무 활동들이 많아서 다 쓰기 힘들다면 힘들었던 점은 굳이 적지 않아도 좋아요. 좋았던 점과 그 이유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어 한번 적어보세요. 예를 들어 저는 교생을 나가서 학생들을 가르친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가장 재밌었던 건 수업을 기획하고 자료를 제작하는 그 과정이 너무 재밌었어요. 재밌었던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니 정해진 주제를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내고 머릿속에 있던 아이디어를 실제로 만들어 누군가에게 선보인다는 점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기록한 경험을 하나씩 되돌아보며 좋았던 순간과 이유를 한번 적어보세요. 처음에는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좋아하거나 재밌었던 순간순간들에 집중해서 적다 보면 금방 리스트를 채울 수 있을 거예요.